바람결 구릉지에 왔습니다. 카이스트
기계병단의 폭주가
얼른 폐기장을
대안과 대화를 해보라고 할게요.
계속되네.
정상화시켜야 하는데.
자, 이 친구죠?
슈테른에서 보낸 감사관이 당신이야? 기다렸다고.
갑자기 나타난 저놈들 때문에 폐기장이 엉망진창이 됐어. 저거 다 기술관 카인이 부리는 기계병단인데 뭐 어떻게 된 건지. 뭐? 기술관이 의회 반응 기르는 것 같다고? 그럼 저거 놔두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폐기장 안에 수상자전거랑 기계병단은 죄다 부셔버리고 캠프로 달려가 가이스트 헤이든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라고. 알았다구. 연구원 라리사. 생체 강화병들은 군용 체력 강화 앰플을 막고 있어요. 슈테른의 창고 관리는 엄격하니 뭔가 다른 데서 만들고 있는 거죠? 분명 폐기장 어딘가에서 그걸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 시설 찾아 파괴해버리세요. 알겠다. 폐기물 처리장. 기계병단 무리를 처치하라고 하네요. 됐어. 그리고 리노베이터 코어 생산 시설을 파괴하라고 하네요. 용. 여기 4개 있는데 이거 그냥 3개만 부셔도 되는 건가? 파괴하기. 깡. 깡.
이 사건 뒤에 카인님이...
스퀘어홀. 가이스트 정부부 헤이든.
기술관 카인이 반기를 들었다고요. 믿고 싶지 않은 일입니다.
믿고 싶지 않은 일입니다. 갑자기 나타나 폐기장을 점령한 기계 병단이 기술관층 병력이었다니. 놈들은 여기서 폐기장 권한을 빼서 병력을 추가 생산하는 것 같습니다. 이 일을 막으려면 병단의 지휘관을 쓰러뜨려야 합니다. 폐기장 어딘가에 숨어있는 지휘관 소를 찾아내려면 관리 로봇을 사용해 폐기장 전체를 검색해야 합니다. 감사관님의 권한이라면 관리 로봇의 지시에 가능할 겁니다. 관리 로봇에서 지휘관 솔의 위치를 추적해 주십시오. 냉.
세상에.
이 사건 뒤에 카인님이...
그 다음 베톤?
아니, 아닐 거야.
벤톤? 약품 제조시설 찾아 파괴해버렸다고요? 그거 큰 도움이 되겠군요. 과연 감사합니다. 감사해 열심히. 자, 그리고 이 친구가
지휘관 솔의 현재 위치는 폐기물 처리장 중앙입니다. 시설 중앙 진입을 위해서는 중앙 입구의 차폐막을 해제해야 합니다. 폐기물 처리장의 동력을 선행하여 끊습니다.
일 잘하네. 마음에 들어요. 헤이든.
동력이 끊긴 탓인지 놈들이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폐기물 처리장 중앙에 있었다니 위치를 알아냈으니 이제 지휘관 소를 쓰러뜨릴 수 있겠습니다. 머리만 해치우면 나머지는 오합지졸이죠. 자, 이제 폐기장을 깔끔하게 정리할 때입니다. 멋있어? 응? 아주 그냥 철저해. 지휘관 소를 처치하라고 합니다. 갑시다. 이것도 기계용이다 아니야? 사람인디? 생체 강화병. 됐다. 안 열리네? 뭐지? 몰려드는 기계용병을 처치. 아, 이제 적이 된 거야? 너희도 이제 적이 된 거구나. 됐다. 아, 길을 막는 기계군단이 또 있어? 뭐 이렇게 많어? 잠깐 얘들아 일로 와봐. 다 모여봐. 선물 줄게요. 탄다! 됐다. 열어줘요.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됐다. 우리 솔 어딨어요? 우리 소리 친구. 소리 친구 나와봐요. 뭐 하늘에 있냐? 소리 로봇이야? 안에서 나올라나 사람이? 아니. 그냥 생 로봇이야? 저기요? 님 생 로봇임? 사람 아니었음? 아우, 왜 나도 스킬 썼는데? 오케이. 잘가. 가세요. 폐기 되네, 폐기. 알아서. 수고. 끝. 갔다 왔습니다. 헤이딩.
감사관님, 지휘관 소를 쓰러뜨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술관은 대체 왜 이런 일들을. 그가 아르덴타인을 위험으로 몰아넣고 있으니 믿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현실이죠. 마음을 굳게 먹고 아르덴타인을 지킬 겁니다. 우선 시설 운영 권한을 돌려받는 것부터 시작해야겠습니다. 제어 장치에서 권한을 이양한 후 가이스트 베르너에게 보고해 주십시오.
후, 정리했네요.
세상에 너무 혼란해.
여긴가? 따라오게? 가. 테르나의 회기장의 만화 공수를 끊어야 한다.
접근 제한 해제. 시설 운영 권한을 지휘관 솔에게서 감사관에게 이양합니다.
오케이. 제가 이제 받았죠? 가이스트 베르너에게 보고하라고 하네요. 보고 전에 여기 스퀘어홀 등록부터 하고요. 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아?
한 사람이 맡고 있으면
요샌
가이스트.
수고하셨습니다.
악마보다도
행정관 바스티안님께서 일이 정리되는 대로 토트리치로 향해달라는 전언을 보내셨습니다.
아, 진짜요? 카인 크라우제의 친위대가 토토리치를 점령하고 있다더군요. 지휘관 소를 처리해 주셨으니 뒷일은 저희가 맡겠습니다. 현지에는 정보부 요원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 그들부터 만나십시오. 접소 나무는 갈라투르입니다. 갈라투르는 또 뭐야? 아, 갈라투르 그거 에스던가? 바람결 구릉지에서는 지휘관 소를 쓰러뜨리고 그의 권한을 제가 가져오는 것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토트리치에서 또 다른 명령이 있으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